너네 넥스틸 알아? 우리나라 강관 산업의 핵심축을 담당하는 기업이야. 창업자 박규정, 원래는 인천 시화공단에서 철강 사업을 하고 있었어.
안녕하세요.
천구백구십 년 철강 클러스터인 포항권으로 거점을 옮겨 대원공업을 설립했어. 초창기엔 컨테이너 부품과 철강을 가공했고 그 후 공장을 매입 증설하며 규모를 키워갔어. 이천일 년 다음 세대의 철로 도약하겠다는 의미로 넥스틸로 사명을 변경했어. 이때 강관 전문 기업으로 간다는 목표를 세우고 강관을 본격적으로 생산했지. 그리고 아이에스오, 케이에스, 제이아이에스 등 각종 인증을 받으며 강관 전문 기업이 되었어. 이천칠 년엔 미국 석유협회 인증을 획득하며 글로벌로 뻗어나갔지. 이 인증이 왜 중요하냐면 세계 시장에서 통용되는 여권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이야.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품질 안전 표준을 충족했기 때문에 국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지. 그렇게 넥스틸은 미국, 캐나다 현지 진출까지 성공해내며 세계적인 기업으로 뻗어나갔어. 이천이십삼 년엔 KOSPI 상장까지 해내며 글로벌 시장을 향한 신뢰를 더했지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국내 최초로 이십육 인치 ERW 강관 양산에 돌입했는데 이십육 인치는 두꺼운 강판을 정밀하게 붙여야 해서 만들 때 난이도가 확 뛰는 제품이야. 가스관 같은 에너지 인프라, 도시상수도, 산업용 수관, 대형 토목구조재에 쓰이는데 넥스틸의 뛰어난 기술과 설비로 국내 최초 생산에 성공하며 더 이상 수입에 의존하지 않고 자립을 이뤄낸 거야. 이 성과들을 기반으로 현재는 국내 사 대 강관 기업으로 자리 잡았지. 그래서 지금은 매출 약 오천오백억, 시가총액 약 삼천삼백억. 넥스틸 이야기였어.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.